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광태님과 구독자분들께서 라면과 후원품을 보내주셔서 라면 어르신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참고로 광태님은 무너진 산속집 구들장이 일부 수리는 끝났는데 한 사람밖에 지낼 수 없는 상황이라 구들장 전체 수리가 끝날 때까지 마을에서 겨울을 나기로 했습니다. 어르신! 아, 예, 안녕하세요.
어이.
아니, 뭐, 불때세?
아이, 라면을 이렇게 많이 갖고 못해요.
여기 라면도, 예, 어르신 그 유튜브 영상 보고, 예, 또 구독자분께서 또 네 박스를 보내왔어요.
너무나 많다. 어? 어.
그리고 또 다른 분이 예, 겨울에 입- 입으시라고 잠바도 하나, 예, 보내셨네.
한번에,
예, 한번 입어보시죠.
음,
맞는지. 이게 얇아 보이지만 그래도 따뜻해요. 그냥 옷도 가볍고. 아, 불 떼고 계셨구나.
불 잘라고.
아, 예. 아, 한번 입어보세요. 어, 잘 맞으시죠?
아, 맞기는 잘 맞네.
네. 예, 옷도 가볍고 따뜻하죠?
맞기는 잘 맞는 거요.
네.
나는 체격이 적어서 여자 옷이 딱 맞, 잘 맞아.
<laughs> 예, 어쩔 수 없.
이거 아주 잘 맞는 옷이야.
네. 그냥 겨울에 항상 입고 다니세요. 밖에 나가실 때.
좋지?
네.
아주 딱 맞는 옷이야.
아, 입으시지 왜 벗으세요?
어, 입어? 음, 좋다 입어야지.
네. 아, 그러니까 덧다 입으시죠. 네.
불 때, 불 떼야 하는데, 끓음, 끓음이 끓는다고.
아, 라면은 이쪽으로 올려놓고요. 아, 지난번에 라면 들은 거 저거 꽤 드셨네.
어,
그거 뭐 매일마다 <laughs> 라면만 드시니까.
지금 빼고, 빼서 먹고 있지.
예. 저 어르신 그리고 라면만 드신다고, 아, 누가 그 식사 대접하라는데, 아, 아까 그 어르신 연락이 안 돼서 제가 소고기를 사왔거든요.
어, 어, 어.
네, 그걸 <laughs> 구워서 드시죠.
그, 그놈으로 소고기를 <laughs> 사왔구만.
아, 예, 예.
어.
고기를 저 집 마당에 가서 구워 먹을까? 여기가 좁아서는구나.
어르신 숯이 어디 있죠? 제가 숯불을 좀 피울게요.
어?
숯.
숯.
예. 아, 여기 숯을 준비해 놓으셨구나. 아, 어르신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려서 그래도 그 지내시기 좋으시죠?
어저께부터, 어저께부터 좀 날씨가 많이 풀렸어.
예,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아주 우리 살기는 편하지. 얼음, 얼음 두께도 어저께하고 오늘은 얇아. 그러니까 얼음 깰 때도 힘이 덜 들어.
아, 예. 아, 여기 예, 가마솥 뚜껑 위에다 양말을 말리시는구나.
양말도 말리고 뭐 다 말리지. 빨래도 여기다 널어놓으면 잘 마르고.
예. 어르신, 이 부엌에 플라스틱 양동이에 얼음이 얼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날씨가 얼마나 추웠다는 거예요.
춥기야. 대관령하고 여기하고 비한다면 한 이, 삼 도 차이 나지.
네.
대관령 먼저 이십삼 도 설악산이지. 이십삼 점 뭐 칠 도인가 얼마 나가지만 그러면은 여기는 이십 도 이상 나가는 거야.
아, 그리고 이 저녁에 드시려고 라면을 그 불려서 매달아 놓으셨구나.
그럼 저녁하고 내일 아침 전, 저녁에는 저는 반절 먹고 내일 아침 저는 반절 삶아 먹고.
그죠? 음. 아, 어르신 물 들어가세요.
물 들어가지. 수채하고 걸레도 빨래하고.
예.
아, 여기 길이 미끄러워요. 항상 조심하셔야 되겠네.
미끄러워.
아, 여기가 물 뜨는 곳이구나. 이 얼음을 다 깨놓으셨네요. 이렇게.
도끼로 이 가위를 쭉 쳐가지고 얼음을 깨내려면은 이것도 힘들어.
예. 예. 아, 이거 저 어쩜 이렇게 도끼로 깼는데 동그랗게 잘 깨셨어요.
이게
어르신이 매일마다 이렇게 얼음을 깨셨구나. 예, 매일마다 깨니까 그동안 깬 얼음들이 굉장히 많죠. 어르신, 요즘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얼음 구덩이가 뭔지 모를 거예요. 아, 그리고 수도가 안 들어오는 산골에서나 이런 걸 볼 수가 있지.
오 센티미터, 육 센티미터 얼음이 오니까 도끼로 이게 얼음 깨는데 쉽게 깨질 것 같아도 그렇게 쉽게 안 깨져.
예. 아, 제가 보니까 이 얼음 두께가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이십 센티미터 넘는 것 같아요.
아, 요것은 지금 오래 얼어가지고 두껍지.
예. 예. 아, 여기 빙판이에요. 조심하십시오, 어르신.
하루에 세 번씩.
아, 하루에 세 번씩요. 물을 양동이다. 예, 불은 붙었나요? 아, 제가 숯불 피웠으니까 고기 드시러 나가시죠.
고기가 구워졌어?
아, 어르신 나오시면 구우려고요. 어르신 매일 라면만 드시니까 가끔 이렇게 고기도 드시고 하셔야 건강하시지.
아, 그렇죠. 어르신 제가 한번 구워드릴게요. 아, 이 숯불이 뜨거워서 장갑을 끼고.
그래요.
네. 아, 어르신 그 숯을 많이 만들어 놓으셨어요. 아, 이건 벌써.
숯은 해마다 많이 만드는데 올해는
예. 예.
조금 이렇게 못 만들었지.
예.
귀찮아서.
<laughs>
귀찮아고도 방이 조금 들떠서 그냥 나무를 조금 하나씩 더 넣어야 돼.
예. 아, 여기 나무가 꽤 많은데, 어, 겨울에 좀 많이 떼시고 따뜻하게 지내셔야지.
어, 겨울에 나무 무척 되는 거예요.
예. 예. 진 집은 오후에만 햇빛이 들어오니까 눈은 그대로 있어요. 녹질 않았어요. 그죠?
안 녹지.
예. 아마 봄이 돼야 녹을 것 같아요.
열두 시 넘어야만 햇빛 조금 들어와.
예. 아, 열두 시가 좀 넘어야, 아, 해가 들어오는군요.
여기는 골짜기 깊어가지고 앞산이 높아가지고 햇빛을 가려버리지.
예. 아, 그리고 여기 골바람이 있어서,
바람 없애지.
네, 겨울에 많이 추우실 것 같아요. 어, 어르신, 이쪽 거 익었습니다. 드십시오. 아, 여기 거 그냥 잘 익었네. 아, 제가 구울 테니까 드십시오. 이거 다 익었거든요.
어, 익었어.
예, 예, 드십시오.
자, 먹더라고.
아, 예. 네, 드십시오. 좀 많이 드십시오. 아, 저희야 뭐, 자주 먹으니까. 저 어르신 라면만 매일 드시지 마시고, 예, 언제 뭐 드시고 싶으신 게 있으면, 예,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좀 연락 주십시오.
먹고 싶은 건 별로 없어.
어, 아, 그렇지.
나는 음식에 대해서 뭐 욕심이 별로 없어.
아, 예, 그래도, 예,
음식에 대한 욕구가 많다면은 매일매일 그 견디기가 힘들 건데 그렇지가 않아.
예. 그럼 지금까지 라면을 십육 년 동안 드셨는데, 지겹거나 뭐, 물리고 그러진 않았어요?
그런 건 없어. 그런 건.
어, 그런 건 없어요. 와, 그, 난 그 라면 한 두세 끼만 연달아 먹으면 못 먹겠던데, 몇 달은.
물에다 불려서 뭐 먹으니까 아무 맛도 없는 것은 뭐 틀림없는 사실이지만은 그 라면이 그렇게 뭐 질리거나 못 먹게 맛이 없다거나 그런 건 없어.
예. 그래, 뭐, 물에 불려서도 삶아서 헹궈서 드시니까 아무 맛이 없겠네. 라면 맛은 없겠어.
아무 맛 없어.
거기다 뭐 스프도 안 넣으시니까.
음.
<laughs> 예.
근데 아무 맛 없더라도
예.
그 지겹고 못 먹겠다 하는 정도는 아니야. 그냥 그, 그대로 먹을 만하다 그 정도지.
네. 아, 그래도 오늘 소고기 많이 사왔습니다. 많이 사왔으니까, 아니, 많이 드십시오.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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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 예, 저희도 먹어야죠. 네. 그건 곰치 장아찌. 네, 거기다 싸서 한번 드셔보십시오. 그것도 맛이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생각해도, 어, 십육 년 동안 라면만 주식으로 드시는 분은 뭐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어르신밖에 없을 거예요.
그러지?
음. 저번 가을에 건강검진 받으셨는데, 아, 예, 라면만 십육 년 동안 드셨는데도 뭐 아무런 이상이 없으시다면서요.
그러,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래도 빨리 죽을 테지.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아, 예, 어르신, 그 여든이 훨씬 넘으셨는데, 일 년에 나무를 백 짐 하시고, 동네 분들 밭에 농사 다 지어주시고, 어, 그렇게 건강하신데 왜 빨리 돌아가세요?
그건, 그건 운동이 되니까 해야 돼.
네.
그거 꼭 해야 돼.
아, 예, 아무튼 라면만 고집하지 마시고 이것저것 음식들 골고루 드시고 오래도록 건강히 사셔야죠.
건강할 수는 없지. 희망사항 안 될 수 있어서.
그래도 어르신 일하시는 거 보니까 건강하신 편이에요. 여든이 훨씬 넘으셨는데도. 많이 드십시오.
잘 먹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많이 드십시오, 어르신 맛있게.
어르신 술 조금만 하세요.
됐어. 음. 비어 마셔.
아, 술을 뭐 가득 따르셨네. <laughs>
어휴, 맛있어서 몇참 맛있게 먹네.
어.
그 올해는 그 눈이 예년에 비해서 조금 온 거예요. 그렇죠, 어르신?
아직까지는 그러지.
아, 여긴 하긴 뭐 이월 달부터 한 사월 달까지도 오니까.
사월, 사월 말일까지 오는 때도 있어.
예.
숯불에 구워 먹으면 참 기름기도 많이 빠지고 좋지. 고기도 좀 고소하고 부드럽고. 요새 날씨는 바깥에서 먹어도 그렇게 춥지는 않아.
예. 여기 산골짜기 여기가 일월 달에 이렇게 따뜻하기가 쉽지 않은데 올해 많이 따뜻하죠?
지금 따뜻하다고?
예.
어, 아니, 가끔 이렇게 따순 때도 있어. 겨울마다. 이렇게 따순 때도 있고, 눈 오면 햇빛만 떴다 하면 산 바라보면 양지 끝은 다 녹아버리고 그런 때가 있어. 왜, 어저께 오늘은 아주 참, 저 먼저 소환 그 추위보다는 굉장히 따스웠지. 먼저 소환 추위는 아이고 힘들었어, 힘들어, 힘들어.
아, 그때 대단했죠. 예.
아침에 나오면은 덜덜 떨리고. 그 아주머니에게 아주 고맙다고 좀 잘 좀 전해줘.
아, 예, <laughs> 그러겠습니다. 예.
어, 어.
안녕하세요, 어르신.
이 산골까지 보내줘서 아주 고맙지. 잘 가.
가겠습니다, 어르신.